지금 오늘은 힐링, 힐링하면서 같이, 어, 제가 저거 건축하면서 저희 고맘 친구들이랑 같이 이야기하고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시간 가지려고 해요. 토요일 오후니까 즐겁게. 차 네 개라면 작은 차도 가능하냐고? 저희 검정인 거 엔드타임이냐고? 검정이요? 어떤 검정? 나무 지식에 대해서 배틀 하실 거면은, 어, 채팅, 그 팬카페 가셔서 서로 토론하세요. 응? 카페 링크는 저희 더보기에 쭉 내려다 보면 있지 않을까? 고-, 더보기 없니? 더보기 없네. 아무 영상이나 들어가시면은 저희 팬카페에 나와요. 난 우리 그 고멤 애들 조금 진정되면은 통화방 들어갈게요. 너무 신났어. 너무 신나가지고. 왜 십일 차가 아니고 구 점 오 일 차냐고요? 네, 십일 차는 십일 차 때는 아예 그거 할라 했거든. 십일 차 때는 조금 더 활발하게 해가지고 할라 했는데 오늘은 지금 누가 봐도 나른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이제 곰다비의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막 이런 거는 엄청 그 많이 하는 그런 거 아닌가? 어. 이거는 구 점 오 일차도 아니고 구 점 팔 일차거든요. 아, 도끼 날라간 거 보소. 뭔가 힐링할 때는 일 일차로 치기 싫은 그런 기분 알아요? <clears throat> 나 같은 초보는 그런 나무 구경이라도 해보고 싶다고? 어, 나도 초보인데요 뭐. 나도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이거 생긴 지가 일 년이 넘은 게임인데 저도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꼴랑 십 일 된 건걸? 엔드타임은 어디서 얻어요? 지금은 못 얻는 걸로 알고 있어요. 유저 거래로밖에 못 얻습니다. 한정템이어가지고.
됐다. 아, 제 방송 보고서 럼보 타이쿤 하게 된 친구들이 진짜 많은가 보다. 매번 그런 친구가 나타나네요. 저도 신기합니다. 저도 어떤 방송 보고서 시작한 거라서 내 방송을 보고서 처음 게임을 시작하는 친구가 있다니. 후치도끼 몰라요. 그게 뭔데 막 이렇게 막 설명하실 필요는 없고요. 지금 어 뭔가 <laughs> 아 뭔가 되게 후치도끼? 음. 여러분들 오늘 저녁밥은 뭐 먹었어요? 저녁밥 아직 안 먹은 사람 있나? 아홉 시인데? 아, 도깨비 너무 보고 싶다. 짜잔. 오, 뭔가 트리 챙기고 트리 이런 게 있나, 있는 것 같죠? 응? 언니한테 돈을 마, 잘못 넣었다고? 기다려봐. 아, 진짜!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아이고. 도, 오늘 도깨비 마지막인데. 그니까. 애들이 같이 나보고 이거 하자 해놓고 지금, 음. 이거 집을 몇 층으로 만들까요? 집을 몇 층으로 만들지 고, 고민된다. <laughs> 혼자서 치킨 뜯었어요. 좋겠다. 혼자서 치킨 맛있죠. 엄청 맛있죠. 지금은 집을 이제 제가 시청자 참여할 때 여러분들과 함께 집을 만들, 집을 꾸밀 건데요. 그래서 그 꾸밀 만한 집의 그 틀을 제가 지금 다 설치하는 중입니다. <clears throat> 저 럼타 접으려다가 다비님 때문에 안 접었어요. 왜요? 왜, 왜, 나 때문에 왜? 질리려다가 나 때문에 안 질려졌나? 이 층, 이 층 집으로 만들라고? 알겠어요. 시간이 많이 필요하겠다. 그니깐요. 하루만엔 안 돼요. 재밌어서? 아, 갑자기 다시 재밌어졌구나. 행복하네. 나 때문에 이제 게임을 접을 뻔했는데 안 접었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음. 아, 진짜 제작진인 곳 뚫어져 있다고? 벽돌버그가 뭐예요? 다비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팅팅님. 팅팅님 부사가 혹시 <clears throat> 그분인가? 그분인가? 내가 알고 있는 그분 맞나? 음, 비버? <laughs> 아니, 힌트만 주는 거지 뭐. <laughs> 전설도끼 얻었어요? 아, 잘했어요, 잘했어요. 벽돌버그? 아, 벽돌버그. 아, 다비님께 반말하지 마세요. 아, 감사합니다. 나도 자꾸 까먹어. 애들이 반말하는 거를 단속을 해야지, 단속을 해야지 하면서도 나도 까먹어버려가지고. 네. 집 만들기 귀찮으면서도 힘들어요. 근데 여러분들과 함께 시참으로 만들 거라서 너무 행복하네요. 지금 집 짓는 거예요? 네, 저희가 시참 때 집 꾸미기 컨텐츠를 할 거라서 미리 제가 이것들을 만들어 놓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목재를 채워넣으면 되겠죠? 진짜 레어는 후치지. 야, 나한테 줄 거 아니면 자랑하지 마라. 인간적으로. <laughs> 인간적으로 줄 거 아니면 자랑하지 말자. 아.
배 아프니까. 세이브하는 법은 이거 이에스씨 누르시고 나서 이 leave game 하시면은 이 leave가 나와요. 이거 하, 이거 하시면 세이브가 됩니다. 다비님 화이팅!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재밌는 방송 하도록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지금은 힐링 타임이라서 다소 지루하시고 조금 졸릴 수 있어요. 그런 친구들은 조금 제가 막 신나게 방송했던 마트 타이쿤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낮에 열심히 달리는 바람에 오늘은 조금 힐링하는 방송 하려고 해요. 저녁에. 지금 깔고 있는 거는 어, 상점에서 샀어요. 며칠 만에 구독자 사백 명 올리신 거, 올리셨네요. 감사합니다. 오늘 채우는 거 보여드리, 보여주실 거예요? 네, 이걸 여러분들과 함께 꾸미려고 하고 있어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만들고 있는지 보여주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있어요. 트위치 가서 나중에 후원해야 되겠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후원은 저한테 정말, 어, 큰 도움이 되고요. 제가 생활할 수 있는데 정말 직접적으로 도움을 주시는 거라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다비님 힘들어도 화이팅이에요. 감사합니다. 희귀한 도끼 어떻게 구해요? 아이, 또 그런 거 궁금해할까봐 영상 찍어서 올려놨어요. 희귀도끼 얻는 법, 네, 얻는 법 강좌 영상 두 개 보시면은 따라 하실 수 있으니까 그거대로 따라해서, 어, 얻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끼 구매기도 올려놨고요. 저희 팬카페에 도끼 현재 시세표도 저희 그 저한테 팔아주신 시청자분께서 올려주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세 잘 확인하시고 팔이 정말, 어, 아무한테나 해주지 말고 자기 땅에서 거래하지 마시고, 네, 그렇게 안전거래 하시길 바랄게요. <clears throat> 아까 사칭 때문에 화난 듯? 에, 화나진 않았어. 화난 게 아니라 지금 제가 조금, 어, 뭐라고 해야 되지? 아까 마트 타이쿤 때 좀 달려가지고 지금 조금 힘을 빼고 있는 거예요. 음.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솔직히 지금 분위기에는 이 목소리가 더 잘 어울리잖아. 그치? 이거 어디서 사는 거예요? 이거? 이거 바닥이요? 바닥은 그냥 그 왼쪽 부분에 다 팔아요. 이거는 지금 건설도구요. <clears throat> 저는 원래 유명하고 재밌는 사람 아니면 하루 만에 구독 안 하는데 구, 하루 만에 구독했네요. 아, 유명하진 않지만 재밌는 사람 되도록 노력 많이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순수한 재미, 네, 재밌게 드리려고 노력 많이 하고 있으니까, 네, <laughs> 구독 한번 해주시면은 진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나무, 나중에 나무타이쿤 시참해요. 네, 나중에 나무타이쿤 시참해서 여기 다 영 퍼센트를 여러분들과 함께 백 퍼센트로 만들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치인 같아. 도깨비 최종화하고 있어요. 어우, 재밌겠다. 저는 유명하지 않아요. 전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전 유명하지 않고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금 받은 사랑 너무 과분한 사람입니다. 시청자들에게는 유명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되게, 어, 힘이 되네요. 이거를 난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설치하고 싶은데 밑에다가 설치해도 예쁠 것 같긴 하지 않아요? 이렇게? 밑에서부터 막을까요? 아니면 위에다, 위에서부터 할까요? 다비님 검소하고 친절하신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그렇게 봐주시다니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네, 지금 거래 빼고는 누나를 못 산대요. 위에? 보여줄게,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랑 이렇게 되는 거. 아, 밑, 밑에 좀 붕 떠 보일 것 같대. 밑으로 하도록 할게요. 음. 아, 설득력이 있다고? 설득력이 있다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아, 감사합니다. <laughs> 사만 사천 원 사기 당할 때 너무 울컥했다고? 그럴 수 있어요. 이, 여기에, 이게 돈을 벌기 쉬운 콘텐츠도 아니고, 음. 진짜 정말 한 푼 한 푼 모아가지고 하는 건데, 이게 또 우리네 인생이랑 똑같지 않습니까? 마트 한번 갔다 오면은 또 엄청나게 돈이 든다고. 응? 뭔가 노란색 벽도 예쁠 것 같은데, 노란색 벽 하면은 우리 완전 노가다겠지? 갑자기 든 생각인데 노가 진짜 예쁠 것 같긴 하다. 이거는 뭐니? 얘 왜 안 돼? 이거 뭐야? 두 번째 칸에 있는 거는 벽이나 이런 거 아무거나 사시면은 생기는 거예요. 됐다.
넥스님 이거 너무 단타로 나눠서 치면은 벼-, 도배 같아요. 그러니까 한 번에 이어서 쳐주세요. 아, 구독 감사합니다. 시참하고 벽에다가 이름 적어요. 어, 좋아요. 여기 너무 좀 잘 안 된다. 이쪽 부분이 인식이 너무 잘 안 돼요. 제가 괜히, 어, 한때 별명이 보살 이런 게 아닙니다. 저 좀 보살 이런 별명 좀 가지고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크리에이터를 하겠는 거겠다마는, 어, 하는 거겠다마는 조금, 어, 좀 안타까워요. 그런 친구들 보면. 집 몇 칸쯤 사셨어요? 얼마쯤 들었고요? 저 거의 한, 저 삼 곱하기 삼으로 샀는데 거의 삼 곱하기 삼보다 넘어, 넘었구나. 거의 한, 하나, 그, 열한 칸 샀는데요. 거의 한 이십만 원 든 것 같아요. 자대로 세보지 않아서 미안해요. 잘 모르겠습니다. 아, 이거 왜 안 돼? 짜증나게. 하얀 벽이 제일 예쁠 것 같아요. 뭔가 언덕 위에 하얀 집 같지 않을까? 엄청 렉 걸리네 갑자기. 인식하는 거에 되게 렉이 걸려요. 어, 됐다. 우왕! <laughs> 안녕하세요. 앞으로 프로그램 개발해야겠네요. 왜요? 다비님 짱! 아, 감사합니다. 야, 이거 다 한 칸 띄어졌잖아. 한 칸 들어져 있네요. <clears throat> 팬카페로 시참 신청을 해야만 나무타이쿤 이십오일 날은 그때만 할 수 있어요.
나무 타이쿤은 여러분들이 주신 사랑, 어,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이제 다섯 명밖에 한 서버에 최대 여섯 명밖에 못 들어가는데 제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다섯 명밖에 뽑지 못해서 선착순으로 진행할 겁니다. 참여 방식 같은 거는 그 공지 영상에 나와 있어요. 힘들겠어요, 곰다비님. 에이, 그래도 여러분들이 기운을 많이 주셔서 저는 어, 하나도 힘들지 않다고 하면 거짓말이지만 힘든 만큼 힘이 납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보답해 주시잖아요. 저한테 응원의 메시지도 해주시고 다비님, 다비님 잘 되실 거예요. 다비님 잘할 거예요. 다비님 응원합니다. 막 이렇게 많이 말씀해 주시는데 제가 어떻게 여기서 지쳐서 쓰러지겠습니까? 조금 더 열심히 하고 할 수 있는 한 젖먹던 힘까지 끌어올려서 해야죠. 네, 팬카페 주소. 팬카페 주소는 그냥 네이버에 곰다비 치시면 나올 거예요. 다비님 방송 많이 들어와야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만약에 요새 좀 제가 무리를 많이 해요. 그래가지고 어, 제가 만약에 방송을 못하더라도 여러분들 영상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생방송 안 하면 안 오겠다고? 그런 말 한 적은 없겠지만. 음. 자, 진짜 아플 때는 아마 영상만 올릴 수도 있을 거예요. 어떤 나무를 캘 거예요? 저는 여기에 이제 시청자분들과 함께 고민을 할 거예요. 여기 벽을 무슨 색으로 할 건지, 바닥을 뭘로 할 건지 그때 당일날 오시는 분들과 함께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다비님 건강도 많이 중요합니다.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아, 반말하지 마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어떻게 지금쯤이면 고멤들하고 통화해도 되나? 얘들아, 완전 우리 방송 훈, 훈훈한 방송 됐어. 훈방 됐어.
보고 있었어요.
안녕하세요.
나 보고 있었어요.
징어 목소리 진짜 크긴 하다. 잠깐만. 어, 네, 보고 있었어?
제가 줄일게요. 제가 줄일게요.
아니야, 사용자 볼륨 내가 더 줄이면 돼. 오케이. 네. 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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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왜요?
파란 나무 찾으러 갔다가 길 잘못 들어서 길 완전 잃었어요.
응.
헐, 어떻게 나온 게
<laughs> 어떡해. 야, 그거 길 안 달라졌어?
약간 달라졌어요.
약간 달라졌어?
달라졌어?
길이 하나가 추가된 것 같은데?
헐.
여러분들 지금 파란 나무 길 추가됐다는데? 그거 알아내면 또 영상 찍자.
아, 왜냐면 보니까 원래는 길 두 개가 있잖아요.
응.
근데 길 두 개에서 또 새 길로 가면 되는데 새 길이 따로, 새길 세 개나 생겼어요.
새길이 중간에 세 개가 생겼대요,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뭐지?
어. 처음 보는데 나무 타이쿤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냐고요?